치과마다 충치를 추천한 재료들이 다르긴 하는데 저희 병원 기준으로 보면 오래 쓰고 튼튼하고 이쁘고 이런 거 다 중요하잖아요. 그런 걸 생각을 하면
보험으로 충치 치료를 진행하면 어떤 재료로 치료를 하는 걸 원장님께서 추천해 주시나요?
치과에 가면 충치 치료할 때 어떤 재료를 쓰는 게 좋아요 라고 막 여러 가지를 막 늘어놓는데 처음 듣는 사람들은 좀 당황스럽죠. 이게 뭘 해야 제일 좋지? 중간 걸 해야 되나? 이러면서 고민을 많이 하게 되는데 그 재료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제일 저렴한 재료는 GI라고 하는 재료인데 이거는 나라에서 보험이 되기 때문에 비용이 저렴한 장점. 그런 색깔이 잘 맞지 않고 너무 잘 닳아요. 두 번째는 레진이라고 하는 재료. 치아색에 가깝고 거의 같아요. 그 다음에 거의 잘 닳지 않기 때문에 가장 유리한 재료, 저희 병원에서 많이 추천하는 재료고요. 좀 가격은 조금 있어요. 그 다음에 인접면이라고 해서 이런 부위가 썩게 되면 요거는 치아 음식물 끼는 것 때문에 본을 떠서 밖에서 만들어서 부착하는 방식으로 가게 되는데 비용이 비싸지만 인접면에서 가장 유리한 방식, 이거는 인레이라고 합니다. 저희 병원에서 말씀을 드리면 뭐 비용 때문에 계속 고민하시는 분들한테는 GI라는 재료를 무조건 추천드리고요. 그건 나라에서 보험이 되니까. 그렇지 않고 심미적이고 오래가고 튼튼한 걸 찾아달라 그러면 치아가 넓게 썩었던 좁게 썩었던 위쪽이나 옆면만 썩었다 그러면, 보이는 쪽만 썩었다 그러면 레진이라는 재료를 통해서 심미적이면서 잘 닳지 않고 오래 갈 수 있고, 예전에는 변색이라는 것도 있었는데 요즘에는 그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쓰는 걸 추천드리고요. 치아 사이사이에 있는 부분, 인접면이라고 하는데 이쪽 부위가 썩게 되면 이거는 음식물이 끼고 잇몸이 나빠지는 걸 막기 위해서 본을 떠서 밖에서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때는 인레이를 하게 되는데 보통은 금, 비용이 비싸서 요즘에는 쇠로도 많이 만들어요. 일본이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만들고, 아니면 젊은 아가씨들은 위 앞니 부분 같은 게 좀 안 이뻐 보여서 금 색깔 때문에 레진 강화된 인레이라고 해서 치아색 나는 걸 쓰긴 하는데 덩치 큰 남자분들은 잘 깨먹어서 추천드리진 않고, 그렇게 인레이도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튼튼하고 오래 쓰는 쪽으로 가려면 인접면에서는 인레이, 그렇지 않고 대부분이 레진이 많이 유리하다. 요즘엔 재료가 많이 좋아져서 닳지도 잘 않고 색깔은 이쁜데 또 변색도 잘 안 되기 때문에 많이 유리하다. 그래서 저희 병원에 오시면 이제 위치 따라 달라집니다. 그래서 접근이 용이해서 인접면 형태가 아니라면 무조건 레진을 먼저 권해드리고요. 비용이 힘들다 그러면 GI 재료를, 보험된 재료를 권해드리고, 인접면에서는 아무래도 그 인레이가 유리하기 때문에 인레이가 먼저고, 도저히 안 되면 GI를 하기도 하는데, 요즘에는 금이 값이 많이 비싼 것 때문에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 메탈 인레이 통해서 보강하려는 작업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치과마다 충치를 추천한 재료들이 다르긴 하는데 저희 병원 기준으로 보면 오래 쓰고 튼튼하고 이쁘고 이런 거 다 중요하잖아요. 그런 걸 생각을 하면 인접면에서는 인레이, 그렇지 않은 면에서는 기구가 접근이 가능한 모든 부분에서는 크고 넓고 관계없이 레진을 하시는 게 굉장히 유리하고 재료가 발달해서 레진을 많이 추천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